안녕하세요. 토종찬맛집 한식조리사 한경숙입니다. 오늘은 이제 쪽파김치를 담아볼 거예요. 쪽파가 엄청 비쌌었어요. 그리고 좋지도 않고 올해는 장마가 긴 데다가 날씨가 너무 뜨겁고 해가지고 근데 이제 이게 심어서 이제 좋아졌어요. 가격은 좀 비싸도 그래도 많이 내렸고 엄청 좋아졌어요. 이렇게 맛있게.
음, 얼마나 담을 거예요?
두 단 담을 거예요. 한 단에 점 사 킬로그램 정도 나가요. 근데 이게 단은 정확 안 해요. 크고 적고 하니까. 이 끝부분을 다 잘라주고 먼저 따듬어 줘야 돼요. 요즘 이제 손질해가지고 나온 것도 있고 그래요. 까가지고 나온 것. 따듬어서 나온. 근데 그거는 이제 가격, 그 대신에 따듬으면 싹 씻으니까 비싸요. 따듬어갖고 나온 것은 또 그날 그날 해갖고 나온 게 별로 아니고 오늘 따듬으면 내일 나오고 그런 식으로 하니까 저는 이제 싱싱한 거 사다가 하려고 제가 직접 다 다듬어요. 요즘 딱 너무 굵지도 않고 너무 가늘지도 않고 맛있어요. 생으로 먹어도 맵지 않고 이거도 이렇게 다른 데 비해서 안 맵다고.
파가 어떻게 안 매워? 덜 맵다고요?
다른, 음, 덜 매워. 생으로 먹, 먹으면 막 엄청 매울 때는 맵잖아. 근데 생으로 막 담아서 먹어도 그렇게 맵지가 않아 많이. 이제 이거는 겉에 잎사귀, 맨 끝, 끝에 있는 잎사귀 있잖아. 이렇게 이런 게 이렇게 잡아다니면은 껍질 벗겨져. 이렇게 너무 많이 막 벗겨버리면 파가 너무 많이 나가버려. 쓰레기로 많이 나가면 안 될게 이렇게 겉에치만 최대한 벗겨줘요. 그리고 이게 이제 조금씩 이렇게 덜 벗겨진 거, 이렇게 흙 묻은 거는 씻을 때 손으로 살살 비벼주면 다 씻어져. 그리고 이 끝을 다 따줘야 돼. 이렇게 끝을 노랗게, 이렇게 노랗게 전입도 돼 있지만 이 끝을 따줘야 양념이 들어가고 붕 뜨지 않아요. 김치 담아놓으면 익었을 때.
김치에 손이 많이 가고만 이거는.
손이 많이 가지. 이거 파 김치는 두 단 따듬어 가지고 오백 그램 남겨놨어요. 양념하려고. 음, 이게 이제 이 킬로그램 정도 돼요. 오백 그램 남겨놓고.
손질하고 가지런히 모아놔야 돼.
예, 가지런히 모아놔야 씻기가 좋아요. 흩어지면은 씻으려면 번거로우니까. 여기를 이 끝에가 흙이 이렇게 있잖아요.
예.
그러면 여기를 살살 이렇게 비벼줘요. 세게 비비면 물러져, 엎그러져 버려요. 이게 부드러운 거라. 이게 이렇게 살살 흙이 씻어질 정도로만 비벼주면 돼. 보면서 살살. 근데 따듬으면서 그 일일이 그거 다 띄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가요. 이렇게 살살 비벼주면 깨끗해져요. 이제 안 된 부분만 손으로 손질해주면서 그러면 깨끗해.
음, 다른 김치는 다 절인데 이거 어찌 안 절여요 이거는?
이거는 절여버리면은 느, 늘어난 저기가 나오고 너무 섭, 저기 저 식감도 없고, 아, 이 파가 머리가 굵어지고 없앴을 때는 세워서 이제 끝부분만 또 절이기도 하는데 소금에다 절였다 하기도 하고 멸치액젓 절여도 한지 안 그래도 딱 담아 놓으면은 숨 죽으면서 간이 다 들어가요. 약간씩은 자기 하는 방식이 틀린디 나는 안 절이고 담아.
그래서 흙 묻어갖고 있으니까 두 번 씻어.
음.
비가 온 뒤로 작업해가지고 오면 흙이 파이가 엄청 많이 묻어있어. 그럴 땐 이제 여러 번 씻어줘야 되고, 깨끗할 때는 이제 상태 봐서 씻어주면 돼. 이렇게 한 번만 살살 비비면서 씻어놓으니까 깨끗해.
라고 손질된 것도 판다 그랬어요.
응. 야, 뭐 요즘은 머리만 딱 잘라보고 야로 불어갖고 야로 까. 우기에는 묶고 밑에만 버려갖고 막 이렇게 불으면 다 날라가. 씻어서 물 빠지라고 놔두고 양념 만들면. 이제 빨리 담으려면, 시간을 절약하려면 파 따뜻기 전에 양념 먼저 만들어 놓으면 좋아요. 그러고 나서 씻어가지고 바로 담으면 시간이 빨라요.
뭐 고추가 들어가네?
이거 요즘은 이거 홍고추 나올 때잖아요. 초여름부터 가, 초가을까지는 이거 홍고추가 있어요. 고추 나오기 시작하면, 이거 홍고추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는 이제 이거 섞어서 담으면 더 맛있어요. 사백 그램이에요. 이제 그, 이걸 이제 씻어서 꼭지를 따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멸치 진젓 파김치에다 한 컵 들어가고, 풀국은 한 팔 홉, 사과 한 개, 무 한 토막, 이백오십 그램, 양파 이제 중간치를 하나 하면 돼요. 그리고 저 북새우 한 컵 가득 한 컵이에요.
풀국은 뭘로 쓴 거예요?
이제 아직까지는 밀가루. 이제 좀 더 있으면 이제 찹쌀가루나 찹쌀로 쓸 거예요. 이제 이걸 씻어서 잘라줄 거예요. 가위로 이제 가기 좋게 잘라주면 돼요.
이건 씨는 안 빼나요?
응, 씨 안 빼.
말린 것은 뺐었잖아요.
이제 마른 건 어느 정도 빠져야 되는데 딱딱해서 이거는 부드러워요. 이제 갈아줄 거예요. 육수를 부어줘야 갈아지겠죠. 갈아질 만큼만.
예, 예. 고추는 따로 갈아요?
이거 한 컵을 다 안 들어가네. 두 컵 넣었어. <coughs> 매콤하대. 음, 진젓은 고소하고 잘 숙성된 거.
만들라고.
너무 안 익은 거는 비리고, 너무 익은 것은 고리고리하니까 안 돼. 뭐 이 파김치 같은 데는 갓김치나 배추김치 그런 데는 진젓이 들어가야 훨씬 맛이 깊은 맛이 나고 감칠맛이 나고 맛있어요.
음, 양념색이 김치 양념색 안 같은데?
이제 고춧가루가 들어가야 돼. 왜 그러냐면 이렇게 진젓이 좀 많이 들어갔죠.
어, 섞은 게 그래도 양념색 되구나.
그렇지. 이제 여기다 고춧가루 좀 넣어야 되니까. 매실청 오분의 일 컵 넣었어요. 이제 액젓은 간 맞을 만큼 넣어야 돼. 더.
이건 더 짜야 된다 그랬죠, 딴 양념보다.
그러죠. 안 간한 게니까 우선, 우선 팔 홉 넣었어요. 팔 홉. 간 보고 나서 더 넣을 거예요. 색깔이
고추 넣었는데도 고춧가루 사장씩 들어가네.
고춧가루 세 컵 넣었어요. 뭐 이게 이제 부르면 구워져요.
이 간은 언제 봐 이거?
응? 이제 간 지금 간 봐도 돼.
이건 간이 어찌해야 돼?
짭조름해. 더 짜야 돼.
일반 김치 양념은
그거는 이제 좀 간간하다고 하면 이거는 좀 짭조름하다.
예.
아까 팔 컵 넣었는데 한 컵 진젓을 안 넣었을 경우는 멸치 액젓을 더 넣어야 돼. 진젓이 들어가서 멸치 액젓을 적게 넣는.
예.
한 컵 넣고 두 스푼 더 넣었어요. 이제 그러면 간 맞았어요. 이제 이래 놔뒀다 숙성되면 양념 숙성이 맛있겠어. 왜 그러냐면 이런 거는 열무나 배추보다는 좀 더 까매. 진젓이 들어가서.
진저 때문에
진젓이 들어가야 맛있어, 파김치가. 그래도 이렇게 이게 파란 색깔이라 상관없어. 갓김치나 파김치.
삐적삐적 안 하고 그대로 해야 돼.
예, 아니, 이렇게 섞으면 돼. 반듯하게 해놓으면 보기는 좋은데 이게 김치를 담아보니까 줄기하고 이렇게 섞어줘야 더 맛이 있는 것 같더라고.
예.
왜 그러냐면 뿌리 부분이 잎사귀에 닿고 잎사귀 부분이 뿌리에 닿고 서로 그래야 이게 김치가 그 옷도 안 벗고 더 맛있게 숙성이 되는 것 같더라고. 그러니까 이제는 응?
담을 때 어떻게 담아? 저라고 해보면. 저라고 해보면 담을 때 어떻게 담아?
이렇게 하고 이렇게 집어 담으면 되지, 상관없어.
안 끊어져. 저라고 해보면.
안 끊어져. 살살 하잖아 지금.
살살 해야 돼. 안 절였으니까.
응, 손은 응, 간이 안 해져서 살살 해. 빡빡 주물러면 안 되지. 살살 하니까 상관없어. 이렇게 양념을 한꺼번에 여기다 부어갖고 하면은 더 많이 막, 막 주물러야 되니까 살살살 이렇게 끼워 얹으면서 해야 돼.
예. 조금씩 넣고 치워놓고 조금씩 넣고.
그러지. 위에다 한꺼번에 부어갖고 하면 막 뒤적거리니까 그게 이게 파가 더 부서지지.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씩 끼워 얹으면서 버물러야 양념도 고루하고 파를 많이 안 주물러도 돼. 이제 식구가 적은 사람들은 두 잔만 담아도 한참 먹어요. 오래 먹어요.
음, 다른 거는 저러보면 쪼그라들어 이건 센 것이라 많아 보이네 양이.
그래도 이제 놔두면 숨 죽으면 또 푹 내려가고. 그러니까 막 담아서 통에 담아놓잖아. 막 버물러서. 그러면 반통이 쑥 들어가고 누가 훔쳐간 것 같아.
예.
처음에 이렇게 간 숨 죽기 전에 담으려면 큰 통에다 담아야 되니까 여기다가 한 두 시간 놔, 한 시간이나 놔두면 다라에다 놔두면 숨 죽어.
예.
그럼 그때 담으면 알맞은 통에다 넣을 수가 있어. 그럼 바로 먹기도 좋고 그때 바로 담아서 냉장고에 넣어도 되고.
음, 국물 만들어요 이거는.
국물 조금만 하면 돼. 너무 많이 안 해도 조금만. 이렇게, 이렇게 놔뒀다가 통에 담고 나서 그 여기 다라이 흔들어서 다라이 씻어가지고 이제 조금만 부어주면 돼.
예. 예.
거기다가 양념 조금 더 하고 멸치액젓 좀 해가지고 부어주면 돼.
국물 간은 어떻게? 다른 거는 김치 국물 간이라 그랬잖아요.
음, 이것도 김치국물 간하면 돼.
똑같아요?
예. 요즘이 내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파김치가 일 년 중에 나는 이때가 제일 맛있어.
초과래요?
예, 왜 그러냐면 늦여름 초가을 왜 그러냐면 이게 머리가 너무 크지도 않고 아주 맵지도 않고 생으로 먹을 때 엄청 맛있어.
예.
예, 나는 이때가 제일 부드럽고 맛있더라고. 봄보다 이때가 맛있어. 이렇게, 이렇게 담아서 드시고 건강 지키세요.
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어요.
다음에 또 봬요.
네.